안녕하세요. 어쩌다낚시꾼의 꾼입니다. 지금 늦었습니다. 차에서 자느라 늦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거의 한 30분 돼가고 있거든요. 국산 낚시님께서 하셨던 그 포인트로 이동 중인데요. 지금 제가 3주 연속 꽝을 치고 있는데 오늘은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Come on! 야, 좋다. 자, 첫 채비는 서퍼 30g 하겠습니다. 자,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가 올라오고 있어. 멋집니다. 하지만 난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왔습니다. 게이트. 오케이, 시간. 자, 자. 뭐지? 첫타 삼치 나왔습니다. 삼치. 야, 드디어, 드디어 첫 수를 합니다. 고기가 붙은 것 같아요, 이쪽에. 어저께 조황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자, 좀 더럽지만 30 정도 돼 보이는 삼치 하겠습니다. 오늘 인생 최고 고기를 좀 잡아보고 싶은데 깊은 건지 제가 못 느끼는 건지. 오케이! 자, 약간 먹이 활동이 눈으로 보였는데 거기까지 한 100m 정도 되거든요. 바로 받아 먹어줬습니다. 지금도 지금 계속, 물어주고 있습니다. 힘 좋습니다. 지금도 계속 먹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Good bite. 오케이, 힘씁니다. 잠시 소강 상태였다가 뒤쪽에서 먹이 활동을 계속하고 있었네요.
오케이, 왔어. 히트. 아, 이거 사이즈 된다. 좋습니다. 아, 말한 것처럼 지금도 장타에. 오케이, 손 맞추는 거 봐. 제대로 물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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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아, 빠졌다. 아, 장타, 장타. 저기까지 어떻게 가? 300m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달려, 달려. 와, 난리 났어요, 지금 저쪽에도. 저기 우측에. 아니요, 지금 완전 수면 난리 났잖아요. 네. 아, 씨. 300m 뛰어왔네. 아, 던지고. 제발. 아, 오케이. 왔어. 와, 바로 왔어. 으다. 제대로. 아, 보람 있습니다, 보람 있습니다. 와, 피딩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직도. 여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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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케이, 숏 바이트. 네. 폴링 바이트.
바로, 바로, 바로. 야, 이렇게, 이런 날도 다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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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토크를 하자면, 제가 근무를 주 6일 동안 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서 낚시는 일요일마다 다닐 수밖에 없어요. 근데 최근에 서프루어 장르의 낚시를 알게 되고 나서부터 3주 연속으로 강원도로 지금 출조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단 1회 입질도 한 번도 받지 못해서 그래서 계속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운이 좋게 이렇게 베이트들이 또 연안까지 들어와서 저의 손맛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선배님들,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뜰 동틀 때부터 지금 거의 10시 한 반 정도 시간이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입질이 끊이질 않아서 오늘 정말 즐겁고 재미난 아주 신나는 낚시 했습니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그런 내용들이 오늘 한 방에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고기 손질도 좀 하고 오늘은 일찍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많이 잡았습니다. 사천에 못 가고 집에 다 잘 도착했습니다. 같이 일하는 형님이 무늬오징어 잡아오셨다 그래서 집에서 회도 좀 떴고, 그리고 오늘 잡은 삼치구이입니다. 삼치가 이렇게 맛있어요. 소주 한잔 먹어야겠습니다. 짠하시죠.